예, 안녕하십니까. 주닥 공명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올리게 되네요. 제가 5일 동안에 출장을 마치고 이제 귀국을 해서 이제 첫 녹화를 합니다. 일단 그동안 어떻게 잘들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지내셨는지요? 저는 잘 갔다 왔습니다. 온몸이 피곤하고 죽기 직전인데 일단 녹화는 하네요. 자, 투자를 위한 악담. 예, 오늘도 제가 나쁜 악담을 또 해야겠죠. 저는 이렇게 악담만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오늘의 악담 중에서의 주제는 정책입니다. 대한민국 정책, 해외 정책. 정책이라는 걸 제일 잘 보게 되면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중요한 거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어떻게 보는 게 가장 중요한지, 그거에 대한 답변으로 내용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 지금 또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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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주세요. 많이 많이 홍보를 해주셔서 많이 늘리다 보면 일단 좋은 일이 생깁니다. 저한테만 좋냐고요? 아니죠. 많은 분들이 좋아질 겁니다. 자, 정책이라는 게 뭘까요? 자, 어떤 기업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고, 또 중요한 거는 일단 실적과 매출과 내용과 반대되지만 일단 주가는 상승할 수 있는 게 정책입니다. 자, 대한민국에서는 정책이라는 거는 5년 주기로 확 바뀝니다. 그죠? 5년 안에 기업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 이게 대한민국의 정책입니다. 그런데 외국에서의 투자를 할 적에 정책이 많이 반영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외국은 투자라는 거는 진정으로 기업의 가치를 갖고 투자를 하거든요. 정책보다는. 자, 기업의 가치를 보는 쪽에 가까운 해외 투자와 정책을 보고 움직이는 한국 투자, 여기에서 나타나는 것들은 테마주라고 일컫게 됩니다. 이 테마주. 자, 더 중요한 거는 정책과 실적과 내용이 맞아떨어지는 회사가 나타날 것이냐라는 거예요. 충분히 나타날 수 있죠. 하지만 이거를 갖고 갈 적에는 한국만 봐서는 안 됩니다. 정책의 수혜지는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해외 기업에도 수혜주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큰 기업의 수혜가 더 커집니다. 그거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제가 여태까지 알고 배우고 실행하면서 세운 새롭게 만든 세상, 새롭게 느끼는 부분이 잘못 배웠는지는 모르지만 정책에 대한 부분은 항상 대기업 위주의 주가가 변동이 됩니다. 그리고 1위 업체의 강화가 됩니다. 그게 대한민국에서 투자를 할 적에 가장 느껴야 되는 부분. 자, 그 중에서 투자 정책에 대해서 가장 큰 포인트로 삼을 수 있는 부분은 대통령이라든지 산자부라든지 실질적으로 산업의 역할을 주는 아이의 정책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 외 말고도 대외 변수적 정책들이 있죠. 개성공단이 어떻게 됐다. 그동안 리스크로 작용했던 이 부분이 어떻게 해결이 됐다. 이런 것들이거든요. 자, 그런데 그런 종목들 중에서 실적이 좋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정책의 테마에 묶이는 거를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제대로 평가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싫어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유니슨이라는 회사를 볼게요. 아, 제가 이 기업을, 자, 이 회사는 5월 선거 전에 일단은 흐름이 상당히 올라왔고요. 거래량은 상당히 눈에 뵈지도 않을 정도로 상대적으로 작았죠. 그런데도 거래량은 40만 주가 넘었습니다. 그러면 얘에 대해서 주가가 막 움직여야 돼요. 그죠? 유니슨, 아우, 어마어마해. 자, 문재인 대통령 태양광, 풍력, 신재생에너지로 관련된 법률은 이미 작년부터 산자부 정책을 통해서 전기에너지에 대한 신재생에너지 매입 비율을 잡았기 때문에 포인트가 수익성이 강화가 됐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얘가 주가가 올라오는 상황은, 유니슨이라는 회사가 주가가 올라온 거는 대선이 끝나고 또 그닥 올라오지는 않았어요. 자, 그 다음에 대선 끝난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죠? 자, 폐지한대. 자, 어떤 것들을 폐지한대? 노후발전소, 석탄발전소를 폐지한대. 자, 풍력발전소에 대한 수익성이 좋아질 거야. 그 수혜감이야. 그래서 상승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끌어올리는 거는 외국인과 기관. 그런데 이 외국인이 진짜 외국인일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풍력시장에서 가장 큰 수익성을 갖고 가고 있는 아이는 터빈을 만드는 아이거든요. 그 풍력 발전 터빈을 만드는데 걔가 과연 유니슨일까요? 라는 생각을 좀 해보셔야 돼요.
발전기 터빈 제조 발전을 해서 산대요. 얘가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질 거래요. 실적이 이렇대요. 자, 실적 보십시오. 좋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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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적자에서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1분기 기준으로. 자, 연결 재무제표로 봤을 적에 얘가 과연 좋아질 거냐. 부채도 계속 느는데 좋아질 거냐 라는 거거든요. 제가 봤을 적에는 유니슨을 차라리 풍력발전으로 사실 거면은 현대중공업을 사시는 게 낫고요. 현대중공업 중에서도 관련 다른 아이 그 세 개 중에서 하나를 찍어서 사시는 게 맞아요. 얘에 대해서는 발전 역량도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풍력발전소 트윈타워, 대한민국에서 풍력발전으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지역이 많긴 하죠. 그런데 거기에 어떤 아이들이 들어가 있냐? 독일에 있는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유니슨보단. 어떤 회사냐? 바로 이 회사입니다. 과연 유니슨일까라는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부분은 세계적으로 시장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은 다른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일단 풍력에 대한 부분, 발전 시장 자체는 상당히 낮은 상황이다. 왜냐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그거에 맞는 또 지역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블레이드부터 이런 부분에 대한 생산을 키우고 있고 실질적으로 1위 회사는 제조사 중에서는 베스타스, 유니슨은 들어가지도 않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한국에서만 생산해서 과연 들어갈 거냐라는 겁니다. 자, 대관령 그 양떼목장 꼭대기에 가면 풍력발전기가 상당히 많아요. 그만큼 바람이 세야지만 수익성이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신재생 에너지 시장에서의 수익성을 키울 수 있고 매출이 강화될 수 있는 애들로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반대적으로 봐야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이슈, 특징 이런 것들하고는 맞아 움직이는 게 맞는데 중요한 부분은 실적이 기반되지 않는다면 주가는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야, 대선주 중에서도 그런데도 얘를 조심하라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얘네가 갖고 있는 부분은 발전 시스템, 발전 타워, 발전기 완제품을 만들어. 그런데 실질적으로 돈이 가장 많이 되는 터빈은 만들지는 못, 터빈을 많이 개발하고 많이 갖고 있지는 않아. 그러면 그거를 갖다 얹는 상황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수익성이 개선이 될 거냐라는 건데 그렇게 개선되기도 힘들다라는 거죠.
조성하고 운영하고 수익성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근 20년 가까이를 이 회사가 상장을 해서 태양광 발전으로 근 20년 가까이를 움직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실적이 나오지 않는다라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거예요. 뭐 안 좋은 것밖에 더 있냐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오너도 도시바가 <laughs> 갖고 있는 게 더 크다라는 거죠. 오너도 지분을 얼마 갖고 있지도 않고 그냥 태양광 회사기 풍력 발전 회사기 때문에 이명박 정권의 신재생 에너지 관련해서 바람 불었을 적에 정부에서 사전 그 지분 때문에 움직이는 건데 실질적으로 베스타스가 갖고 있는 내용이 더 큰데 안 그렇습니까? 리파워라는 회사가 갖고 있는 그 터빈의 용량이 더 크고 뛰어난데 라는 거예요. 발전 사업은 중요한 거는 유지관리도 중요하지만 그 터빈에 얼마나 오랫동안 들어가고 얼마나 오랫동안 돌려줘야 얘가 수익이 좋아지고 안정적인지가 더 중요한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풍력발전을 설치를 할 적에는 비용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고, 첫 번째, 설치 입지 조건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입지 조건이 상당히 까다로워요. 보세요. EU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내용도 별로 다르진 않을 거예요. 베스타스가 1위고 그 다음에 시멘스가 있고 리파워가 있고 브랜드가 있고 자진 기타 제품들이 있고 이렇게 가는 게 세계적인 추세인데 이거에 대한 부분도 어쩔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트렌드이기 때문에. 트렌드가 아니라 기술력의 차이라는 거죠. 발전 사업을 하는데 얘네들도 발전소를 갖고 발전소를 운영하는 애들인데 자기네 걸 갖다 쓸까요? 라는 생각도 한 번 정도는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남의 거 갖다 얹는 것밖에 안 되는데 얘네가 수익성이 좋아질 거냐? 그것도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신재생 에너지의 수혜감으로 가는 제조업체를 쫓아가는 게 아니라 차라리 발전소를 많이 만들고 그걸 갖고 움직이는 애가 더 수익성이 좋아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테마주에 얽혀갈 수 있는 부분은 저는 테마주 단기적으로 뭐 몇 달 언제 오를지도 모르는데 몇 달 동안 기다렸다가 이거 수익 한번 20% 30% 보고 가는 것보다 진짜 테마주를 탈 거면 진짜 테마주를 타자는 거죠. 발전소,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 회사들, 그런 회사에 투자를 하시라라는 겁니다. 막 이렇게 가는 것보다 진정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테마주에 엉매했다가 만약에 여기에서 꼭대기, 자, 유니슨 같은 경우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명박 정권 초기에 막 주가 막 신재생에너지 빡 빡빡빡빡빡 이때 물리신 분들 아직까지 들고 계시는 분들 계세요.
중요한 포인트는 그거예요. 테마주도 실적 기반이 돼야 된다. 그런데 그 실적 기반이 되는 테마주를 찾기가 힘들다 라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대한 테마주에 대한 부분을 잡아갈 때 어떻게 끌고 갈 거냐. 그리고 정책에 대한 부분이 발표가 됐는데 그 정책에 대한 포인트를 이상하게 곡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중요한 건. 자, 노후발전소를 폐지를 할 거야. 그러면 상대적으로 에너지, 신재생 에너지가 뛰어질 거야 라는 거죠. 그러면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 대한민국에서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은 아이는 무엇이냐? 태양광 발전이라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서 갖고 있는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냐? LG화학. <laughs> 여러분, LG화학입니다. 그런 애들을 태워가세요. 차라리 투자에. 실적이 기반되는 정책주를 가세요. 정책만 따라가는 주식을 가시지 마시고 정책을 쫓아가되 실적이 기반되는 아이 따라가시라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정책 중요하죠? 거기에 대한 내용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실적이 받쳐준다면 많이 떨어져서 횡보하고 있네요. 얘 달리기 준비하고 있네요. 준비 요이 땅 준비하고 있네요. 이런 애들 들어가세요. 이런 애들. 준비 요이 이러는 아이들. 요이가 되게 길어요 지금. 자, 이만큼 올랐어요. 아, 비싸. 28만원이야. 내일 모레 30만원이야. 얘 50만원? 가구도 남아요. 매출이 얼만데. 자, LG화학 저 관심주 편입을 하면서 보자고요. LG화학 보십시다. 오늘 뭐 0. 몇 프로 올라갔네. 외국인 수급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고요. 자, BPS 기준으로 16만원이에요. PBR이 1배밖에 안 돼요. EPS가 2만원이에요. PER이 ROE 비율 좀 한번 살펴볼까요? ROE 여기 나오나? 자, 시가총액 이래요. 와, 얘네 너무 큰 거 아니에요? 너무 큰 거보다 너무 안정적인 애가 낫지 않나요? <laughs> 전 장기 트렌드 요번에 맞아떨어져서 LG화학 들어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 LG화학 추천을 내일 제가 시간이 될지 모르겠는데 내일이나 며칠 지켜보고서 바로 추천드릴 생각입니다.
정책 테마 하다가 종목이 나와요. 이게 공부죠, 여러분. LG화학 태양광 패널이 대한민국 시장 점유율 몇 프로일까요? 2차전지 매출은 몇 프로일까요? 자, 관련해서 갖고 가는 거예요. 두 가지 맞아 떨어지잖아요. 전기차 맞아 떨어지고 얘네 태양광 발전 맞아 떨어지고, 그죠? 얼마나 기가 막혀요, LG화학. 자, 얘네 기업 분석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이고야, 어떻게 해야 되나. 기업 분석이 밖으로 나와 있네요. 자, 요거를 다시 한번 누르면서 차라리 이런 LG화학이라든지 이런 종목을 사시는 게 훨씬 더 낫지 않겠나. 태양광 산업에 대한 부분은 일단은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태양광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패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중요한 부분은 ESS 관련, 그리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냐, 바로 얼마나 안정적으로 회사가 굴러가느냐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자, 일단 LG화학 같은 경우는 사업 구조가 어떻게 되냐, 매출 구성으로 보시라는 겁니다. 기초 재료 부분, 자, 전자산업 부분, 소형전지, ESS 전지, 이쪽 부분이 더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 편광, 양극재, 이런 부분이 태양광 패널에서의 나타나는 부분이다 라는 거예요. 자, 관련 지분 관련해서 만드는 아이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편광판 제조, 공동 부분, SBS 제조, 이런 부분들이 관련돼서, 그리고 전지, 연구, 제조 잡혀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해외에서 들어오는 부분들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예요. LG전자, LG그룹 관련해서의 시장 전략은 앞으로 미래 먹거리를 찾는 데에 더 집중돼 있다. 그런 아이들이 잡혀져 있는 것들이 바로 LG화학에 집중돼 있다 라는 거예요. 그 아이들. 그리고 너무 찾기 힘들다 라고 그러시면은 딱 하나 보시면 돼요. 홈페이지. 홈페이지 보시는데 LG전자, LG화학이 어디에 치중하는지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품군 한번 보실까요? 자, 수지, 전지, 정보 전자 소재 자 잡혀있어요. 재료, 디스플레이 전지 재료 잡혀 있습니다. 어디에 더 포인트가 잡혀 있습니까? 앞으로 미래 먹거리에 잡혀 있는 거예요.
그죠? 자, LG화학에서 태양광 패널을 만든다. 그거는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LG화학은 태양광 패널을 만들어. 그러면은 얘네가 앞으로의 시장, 태양광 전지 시장에서 태양광에 관련 에너지 사업에서의 포인트, 한화솔라, 비상장 회사죠. 한화그룹 같은 경우 오히려 더 낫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죠? 오히려 그게 낫잖아요 라고 오히려 생각을 하시는 게 더 좋지 않겠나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적 기반이 되는 정책주를 찾아가시라는 겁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정책만 갖고 가는 회사는 오래 갈 수가 없어요. 왜? 그 정부가 끝나버리면 끝나니까. 그런데 투자 1, 2년 하실 겁니까? 한두 해 하실 겁니까? 아니시잖아요. 투자를 시작하셨으면은 죽기 전까지 가는 게 투자입니다. 주식 투자는 특히. 많은 분들 그러세요. 나 한 방 챙겨서 그 다음부터는 하지 말아야지. 저 근 20년 가까이 투자하면서 한 방 챙겨서 그만해야지라는 사람 한 분도 못 봤어요. 한 방 챙겨서 그만해야지 하는 부분들은 항상 급등주 쫓아가다가 힘들었었고, 진짜 한 번 해고서 그만해야지라는 얘기로 투자를 하셔서 떠나신 분 단 한 분도 못 봤다는 거예요. 안타깝죠. 제가 같이 투자라는 거를 하면서 만나뵌 분들이 한 작게 보면 한 2,000명 정도, 2,000명 정도 봤고요. 많게 보면 한 10,000분 가까이 봤는데, 그 중에서 한 방 챙겨서 떠나야지, 난 이거 한 방 챙겨서 주식으로 한 방에서 떠나야지 했던 분들 한 5분, 6분 있었는데요. 그분들 아직도 투자하세요. 수익 많이 보셨는데도 투자하세요. 손실도 많이 보죠. 자, 태양광 패널 보시게 되면은 많은 업체들이 나와요. 대부분의 업체는 중국산을 수입해서 브랜드를 달고 파는 거고요. 그런데 태양광 패널에서 많은 업체들이 힘들어해. 그런데 브랜드를 갖고 팔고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찾아가 보면은 어떤 아이들이 있느냐. 한화가 있고 LG가 있고 현대중공업이 있더라. 얘네들의 포인트는 임가공을 주더라도 외주를 받아 쓰더라도 그 사업 부분에 발을 들여놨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포인트는 그겁니다. 가장 포인트는 정책이 기반이 되되 실적도 같이 있는 아이를 투자하시고요. 실적이 없는데 정책만 기반되는 아이들은 절대 들어가셔서는 안 됩니다. 진짜 들어가셔서 뭐 한 2주 3주 보고 난 나올 거야. 그런데 올라가는 포인트 정확하게 알고 있어. 그러면 들어가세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면 실적이 기반되는 정책주를 따라가셔라 라는 겁니다. 자, 세 가지가 있습니다. LG화학에는 태양광 패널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LED, 전기 소모량을 줄이는 ESS, 2차전지. 다 요번 정권에 맞아 돌아가는 아이들. 전 정권에서도 얘기를 했어요. 신재생 산업을 발전을 육성화시킨다, 육성화시킨다. 그런데 육성화 지원책은 하지만 다른 쪽에서도 할 수 있는 것들을 같이 냅뒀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없었다. 그런데 지금은 자, 디젤 가격을 올린다. 그러면 하이브리드 시장이 활성화될 수밖에 없겠죠. 자, 두 번째, 신재생 에너지를 육성한다. 그래, 육성만 해서 전기료를 많이 줬어가 아니라, 야, 그래? 그러면 미세먼지 대책 줄여야 되니까 노후 화력발전소 세워. 자, 신재생에너지 지원해줄게. 믿음이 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진 아이들을 갖고 움직이는 게 가장 낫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더 좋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정책에는 실적이 기반다는 아이를 찾으세요. 정책만 따라가시는 아이를 찾다가는 많이 힘듭니다. 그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악담! 정책! 주! 따라가면 좋다. 하지만 실적에 있는 주를 따라가라. 실적이 없는 정책주는 속빈강정. 어차피 주가는 떨어진다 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주닥공명이었고요. 투자를 위한 악담 4화 정책주 어떻게 할것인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닥 공명이었습니다. 구독 신청 부탁드릴게요.